그대로 하니라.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이제 사월의 마지막 주일 여러분들과 함께 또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요셉의 꿈이 실현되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셉이 어렸을 때 꾸었던 꿈 때문에 결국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게 되고 또 채색 옷을 입어서 형들이 미워했는데 거기다가 꿈을 꾸어서 형들의 마음을 또 이렇게 기분이 아주 좋지 않게 했지요. 어, 열한 개의 볕단이, 요셉의 볕단이 절하는 꿈과 또 두 번째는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요셉의 어, 별에 절하는 꿈을 꾸고 형들에게 이야기했을 때 형들이 결국 요셉을 죽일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런데 마침 요셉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하러 갔다가 요셉이 형들에게 어, 거의 어, 죽임을 당할 뻔하였지만 또 이렇게 루벤, 제일 큰 형 루벤 형이 요셉을 어, 보호했고 또 유다에 의해서 또 상인들에게, 노예 상인들에게 결국 팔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요셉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저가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 어, 요셉이 보디발 가정에 팔려갔고 또 보디발 가정에서 또 은혜를 입게 하셔서 요셉 때문에 보디발 가정이 어, 잘 되어지고 그렇게 해서 보디발이 어, 요셉을 총무로, 집안 총무로 삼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보디발의 아내의 어, 유혹을 피했지만 결국 누명을 쓰게 되고 감옥에 가게 되었고 또 감옥에 들어가서 또 고생한 것이 아니라 감옥에서 또 간수장의 은혜를 입게 하셔서 감옥에서도 여러 가지 제반 일들을 처리하는 어, 감옥에서 이 조수의 역할, 총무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어, 왕의, 바로 왕의 두 신하의 꿈을 해석하게 되고 한 사람은 죽게 되고 한 사람은 살았지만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 또 바로 왕에게 또 복직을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잊어버렸지요. 그런데 바로 왕이 꿈을 꾸게 되고 바로 왕이 꾼 꿈을 아무도 해석하지 못했지만 어, 요셉이 해석을 하게 됩니다. 이유는 술 맡은 관원장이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감옥에 있을 때 어, 요셉이 자기의 꿈을 해석해 주었고 그 꿈대로 자신이 복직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 왕에게 꿈을 잘 해석하는 청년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게 되고, 요셉은 감옥에서 나와서 또 잘 옷을 잘 입고 바로 왕 앞에 서게 됩니다. 바로 왕 앞에서 이 꿈을 해석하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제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또 요셉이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하게 됩니다. 그래서 살찐 송아지, 어, 소, 소, 암소 일곱 마리와 또 나타났는데 또 파리하고 마른 일곱 암소가 나타나서 살찐 암소를 다 잡아 먹었습니다. 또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왔는데 나중에 아주 이삭이, 어, 껍데기만 있는 이삭이 일곱 개가 나와서 그 충실한 이삭을 다 이렇게 해치고 먹어치우는 그러한 꿈을 바로 왕이 꾸게 되는데, 이 꿈에 대한 해석을, 어, 할 수가 아무도, 어, 이 애굽 나라의 모든 사람들이 또 꿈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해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박수나 무당들 이런 사람들이 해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의 지혜로 그 꿈을 해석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애굽 나라에 큰 풍년이 칠 년간 들 것이며, 그 풍년이 끝나고 난 이후에 칠 년의 흉년이 시작되는데, 이 칠 년의 흉년은 그 전에 있었던 칠 년의 풍년을 잊어버릴 정도로 아주 어려운 풍-, 흉년이 시작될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꿈을 기가 막히게 해석하는 요셉을 결국 바로왕은 바로왕 바로 밑에 국무총리로 세우게 되고, 요셉은 그때부터 실권을 잡아서 이제 자기가 그 앞으로 있는 그 칠 년 동안에 풍년이 있을 때에 곡식 저장고를 곳곳에 만들어서 저장 창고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곡식을 칠 년 동안 잘 저축해 두었다가 이제 나머지 칠 년의 흉년이 시작될 때 그 칠 년의 흉년을 대비하게 됩니다. 지혜로운 요셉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 꿈 해석을 하고 총리가 되어서 애굽 나라를 잘 다스리고 있을 즈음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나라에도 야곱이 살고 있는 그 나라에도 가나안 땅에도 흉년이 들게 되어서 곡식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곡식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야곱이 그 정보를 듣게 되고 애굽 나라에 가면 곡식이 있다고 하는데 아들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오늘 본문 말씀 사십이 장 일 절에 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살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그래가지고 어, 야곱이 열 아들을 애굽 땅에 보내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열, 야곱이 열두 아들이 있는데 하나는 요셉이고 나머지 열한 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열 아들만 보내고 막내 베냐민은 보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베냐민의 형 요셉이 죽은 줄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베냐민만큼은 어, 피해가 가지 않도록 베냐민은 아끼고 사랑하고 또 그곳에 보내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열 형들이 애굽 나라에 가서 곡식을 사려고 이렇게 갔는데 그 곡식을 총괄하는 사람이 국무총리인 어, 요셉입니다. 근데 요셉이 지금 곡식을 팔다 보니까 이스라엘 가나안 사람들이 왔는데 보니까 자기의 형들이에요. 자기가 이 십 대 소년 때 형들의 손에 의해서 애굽에 팔리게 됐잖아요. 노예로 팔리고, 그래서 보디발의 가정에서 또 한참 일하다가 감옥에 가서 또 세월을 보내고 한 아마 이십여 년의 세월이 흘렀을까요? 그 많은 세월이 흐르는 그 동안에 형들은 이미 성인이었기 때문에 형들의 얼굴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형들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되죠. 그래서 형들이 와서 이제 요셉에게 와서 절을 합니다. 왜냐하면 곡식을 사러 왔기 때문에 이 곡식을 총괄하는 총리 앞에 완전 납작 엎드려서 절을 하게 되죠. 요셉은 그 순간에 딱 자신이 어렸을 때 꾸었던 꿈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 꿈은 그냥 요셉이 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에게 그 꿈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열 개의 볕단이 요셉의 볕단이 절하는 꿈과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요셉의 별에 절하는 꿈을 보여주셨는데 그 꿈, 꿈이 이십여, 이십여 년이 지난 후에 이루어지게 되는 상황을 요셉은 보게 됩니다. 요셉은 어려움 속에서도 힘듦 속에서도 자신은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 앞에 죄짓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이곳에 살았습니다. 그리고 국무총리가 되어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었는데 자신이 이렇게 이, 어, 국무총리로서 칠 년의 풍년을 잘, 어, 그것을 준비하여서 칠 년의, 칠 년의 흉년을 대비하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오게 되는데 그 칠 년의 흉년 기간에 형들이 자신 앞에 나타나리라는 것을 생각도 못했습니다. 아마 청, 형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그 순간에 요셉은 그 꿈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지요. 어, 칠 절 말씀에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시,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요수의, 요셉은 그의 형들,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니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요셉은 형들을 보고 또 형들을 알아봤어요. 그런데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요셉이 어디에서 어디에서 실컷 노예 생활을 하고 있으리라 생각하지 이렇게 어, 멋진 국무총리가 되어 있을 요셉을 상상도 못했죠. 그리고 어, 외국에서 왔기 때문에 고개를 들어서 감히 요셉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용기도 없었습니다. 그랬을 때에 어, 이 너희들이 이 나라를 정탐하러 온 정탐꾼들이라 하고 어, 이렇게 엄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그러니까 자신의 신분을 형들이 밝히게 되죠. 내 주여 아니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할 때 우리는 <clears throat> 한 사람의 아들로서 열두 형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없어졌고 열한 형제만 남았는데 막내는 아버지가 아끼는 동생이어서 남기고 왔고 우리는 열 형제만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러면은 너희들이 그러니까 정탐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한 명은 안 오고 이렇게 거짓말을 하느냐 하면서 그 형들을 어, 감옥에 삼 일 동안 가두게 됩니다. 그래 그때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열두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이제 막내 아들을 데려오라고 이야기를 하나, 합니다. 그리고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 어, 아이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혀 있으라. 그러니까 한 사람만 보내고 나머지 아홉 명은 갇혀 있으라 이렇게 어, 이야기를 했는데 어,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꾼이니라 하고 그들을 다 삼 일 동안 가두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삼 일 후에 요셉이 그 형들 앞에 다시 와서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냥 감옥에 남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면하라고 또 이렇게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베냐민을 데려오도록, 자기 친동생 베냐민을 데려오도록 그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어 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형들은 두려워 떨고 무서워 떨게 됩니다. 그래, 그래서 거기에 남게 한, 어, 그 형제 중에 시므온을, 그 사흘 만에 시므온, 르우벤 다음 동생이 시므온이거든요. 둘째 아들 시므온을 거기에 남게 하고 나머지는 다 곡식과 함께 집으로 가게 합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나를 보러 올 때에는 베냐민을 반드시 데리고 와야 감옥에 있는 시므온을 구하게 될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시므온을 생각하면 시므온은 이 여러 가지로 약간 그 악한 역할을, 악역을 감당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야곱이 어 사실은 열두 아들들을 축복할 때, 임종 전에 축복할 때 어 시므온에 대해서는 축복하기보다는 시므온이 잘못한 게 많거든요. 디나 사건이 있을 때 그 열 형제 말고 딸 디나가 있었는데 디나가 세겜 땅에서 그 세겜 추장 아들에게 욕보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폭행을 당하게 되고, 그래서 그 너무 사랑하게 되니까 그 사람을 나의 부인으로 주면 어 우리가 사돈이 돼서 서로 이렇게 어 같이 결혼도 하고 이렇게 어 같이 잘 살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어 이 형제들이 무슨 꾀를 냈냐면 시므온이 그 세겜 땅에 있는 어 모든 남자들을 다 할례를 받게 합니다. 할례를 너희가 다 우리처럼 할례를 받고 하면 우리가 이제 너희랑 같이 우리 디나를 어 우리 동생 디나를 너희에게 너와 너희에게 줘서 결혼도 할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섞어 함께 섞여서 살면서 서로 결혼도 하고 이렇게 살면 좋겠다 하고 어, 허락을 하게 돼요. 그래서 세겜 족장이 허락을 하고 그 세겜 땅에 있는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하는데, 할례는 우리나라에서 그 포경수술과 같은 거예요. 근데 할례를 하고 나서 그 통증을 느끼고 있을 때 이 시므온을 비롯한 형제들이 가서 그 남자들을, 세겜 땅에 있는 남자들을 다 죽이게 돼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땅에, 세겜 땅에 살지 못하고 다 이렇게 도망을 하게 됩니다. 그때가 바로 야곱이 이제 그 라반의 집에서 온 가족을 데리고 형을 만나고 형과 화해하고 세겜 땅에 머무르던 때였거든요. 그때 사건을 일으킨 주범이 누구냐면 시므온이에요. 근데 시므온의 이 악함을 요셉은 이미 알기 때문에 대표로 시므온을 감옥에 가두게 되고, 그리고 이 시므온을 감옥에 놓고 나머지 형제들은 다 보내게 됩니다. 근데 형제들을 보낼 때 곡식마다 그 돈다발을 다 다시 넣어, 넣어줘요. 그래서 결국은 요셉의 꿈이 실현되는 장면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보게 됩니다. 어, 이 이후에 이제 야곱의 가족들이 다 요셉을 통해서 다 이렇게 돌아오게 되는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할 때, 저와 여러분들을 택할 때 반드시 우리에게 목적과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알아야 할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택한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과 비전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비전은 무엇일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받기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여러분들도 기도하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사용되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은 신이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특별히 많이 할 건 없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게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요, 요셉은 특별히 하나님의 그 구속사를 이루는 데 있어서 요셉이 먼저 애굽에 투입되고 애굽의 모든 가족이 들어가게 되고 칠십 인의 가족이 애굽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칠십 인의 가족이 사 대 만에 돌아올 것인데 사백 년 동안 거기에 있다가 노예로 될 것까지 아브라함에게 이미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아브라함에게 이루, 말씀하셨던 그 예언을 이루어주는 대목 대목에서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에 팔려가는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만약에 내가 형들의 손에 팔려서 노예가 되었고 노예 사-, 생활을 비관하고 좌절하고 넘어졌더라면 오늘 요셉은 국무총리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상황과 환경과 자기의 형편을 초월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보디발의 가정에서도 이기고 승리하게 하셨고 감옥에서도 이기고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는 믿음을 지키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이름이 높여지고 빛나고 우리 교회가 부흥하고 이것보다 제일 중요한 사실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것이에요. 오늘만 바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또 내일 또 모레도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는 예수님 앞에 바로 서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과 뜻을 우리 삶을 통해서 이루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셉, 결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요셉은 바로왕의 꿈을 해석하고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칠 년 풍년, 칠 년 흉년을 맞이하면서 풍년 동안 흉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들도 우리가 이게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또 이렇게 우리를 복을 주실 때가 있다면 또 우리를 고난 가운데서 훈련하실 때가 있어요. 지혜롭게 이 모든 상황을 잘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의 인생의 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강 가운데, 은혜 가운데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주님 은혜로 어려울 때를 대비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우리가 이렇게 세상을 살면서도 이 저축을 잘 하는, 하는 사람은 아이엠에프 때도 이렇게 잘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저축을 잘 못하고 소비가 많은 사람은 어려운 때가 됐을 때 그 어려운 때를 잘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평소에 믿음의 저축을 해야 돼요. 믿음의 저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읽고 습관적으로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게 쌓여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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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지면 어려운 때를 준비하고 대비하게 되는 거예요. 정말 시험의 때에 기도로 준비하면서 나가면 여러분은 그 시험을 잘 통과하게 됩니다. 근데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시험의 때에 넘어지고 말아요. 오늘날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사역자들이, 많은 주의 종들이, 많은 찬양 사역자들이 이름이 팍 떴다가 무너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내가 내 마음의 끈을 잘 동이고 준비하고 영적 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잘 될 때 더 정신을 차리고 조심을 해야 합니다. 약할 때는 주님께 기도하지 말라고 해도 기도하고 부족할 때에는 주의 성전에 막 출입하고 막 엎드리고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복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셨을 때에 그때 우리가 믿음을 지켜내는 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어려운 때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풍요한 때에 우리가 믿음을 잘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을 팔아먹은 형들이 곡식을 사러 와서 만나게 되었지만 요셉은 그 형들에게 원수를 갚지 않았습니다. 아마 우리 같으면 나를 돈 주고 팔아먹었잖아요. 그 어린 나이에 청소년기에 내가 아빠의 사랑을, 극진히 사랑을 받아야 하는데 아마 마음의 칼을 막 갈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었다면 내가 언젠가는 성공해서 복수하고 말 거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요셉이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요셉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았기 때문에 형들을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고 현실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요셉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그를 높이 세우시고 그를 애굽의 국무총리로 세워서 결국 그 요셉 한 사람 때문에 그 모든 가족들이 살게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팔고 모른다고 했던 제자까지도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 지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아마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조금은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엿볼 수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닮은, 예수님을 닮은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요셉처럼 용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때로는 억울하고 때로는 또 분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슬프기도 하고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인생의 삶을 살 때에 너무나 많은 사건들이 우리 앞에 있어요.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얼마나 많은 스토리들이 우리 안에 있는지 모릅니다. 절망적인 스토리가 있고 희망적인 스토리가 있고 정말 원수 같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행했던 그러한 일들도 있고 우리를 짓밟고 일어서기 위해서 그랬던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여러분들의 인생의 삶을 쭉 살아오면서 여러 많은 경우의 사람들을 만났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예수님 안에 살게 되면 저와 여러분들은 용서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요셉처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이 땅에서 높이시든 하늘나라에서 높이시든 하나님께서 책임지는 그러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 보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심을 보고 내 형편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의 깃발을 꽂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셉은 국무총리가 되어서 애굽의 바로 다음으로 최고로 높은 사람이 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자신을 팔아먹었던 그 형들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용서를 베풀며 그들을 사랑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요셉과 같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우리를 구원하신 생명의 은혜를 날마다 생각하면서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내 앞에 펼쳐, 펼쳐져 있는 눈앞의 현실을 바라보며 낙심하며 좌절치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힘있게 능력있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하나님, 이제는 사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다음 주일 오월의 첫 주에는 더 기쁜 마음으로 더 많은 간증으로 예수님의 많은 그 예수님과 우리와의 많은 추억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응답받는 일들이 많아지는 우리 마음의 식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교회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주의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마음을 위로하시고 마음을 치료하시고 또 상황과 환경을 이기고 뛰어넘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